노란 색깔 스미스 해머 있다고요? 존나 쌀 것 같은데? 와, 뭐냐? 이게 진짜예요? 아니 이런 템이 존재한다고? 이거 몇 짝이야? 십, 야 이런 템이 실존한다고? 야 이거 드퍼슬로 치면 공칠십칠 드퍼슬 아니야 이거? 씨발. 야 이게 말이 돼? 이게 왜 여기 떴냐 근데? 와 개쩐다. 이게 실존하는 템인가? 존나 갖고 싶다. 근데 안 팔려. <laughs> 아무도 안 써서 안 팔려. 본캐로 미리 사놓고 돈 모아서 갚자고요? <laughs> 아 에바. 일단 그거는 너무 원칙 깨지니까 그 흥정을 좀 해보든가 뭐 좀 뭐 비싼 득템 먹으면 노려보든가 해야겠는데. 아, 개쩐다. 근데 개 갖고 싶어. 어떡해. 너무 가지고 싶은데? 야 연락해서 본캐로 사놔야겠다. 안되겠다. 야 이거 본캐로 사놓을게요 님들. 제가 저거 연락해서 흥정해가지고 저 사놔야겠다. 안되겠다. 못 참겠다. 미리 사놓고 돈 벌어서 <laughs> 가봐야겠다. 씨. 아 진짜 지리네 저거. 얘 좀 수상하게 생긴. 얘 아니 야 잠깐만. 얘 대가리가 튀어나와 있네 이제 보니까. 얘 사람이잖아. 봐봐 대가리가 튀어나와 있잖아. 뭔가 뭉툭해. <laughs> 이거 하려고 맨날 돈 주고 사오는 거야? 정성이다 진짜. 귀여운 새끼.
슈퍼챗 이천 원 감사합니다.
아 그냥 일비 두 통 주면 안 돼? 저거 둔기 그냥 흥정 걸어보게?
비타민씨 삼천 밀리그램 정도 먹으면 감기 기운 싹 가심.
어? 칼 팔고 어? 그 장갑 팔고 그 다 다 싹싹 팔아가지고 사게.
익명의 후원자님 치맥 천 개 감사합니다.
그냥 일비 두 통만 줘 그냥.
타이레놀 성인
아니 잡템 벌써 가득 찼어? 아 이거 고민되네. 상점에다가 박아야 되나 아니면은 저거 해야 되나? 그 기부해야 되나 이거?
진 바이킹이 좋지 않나 일비 파밍은 이응.
파, 이제 지금 돈 없으니까 일단은 파는 게 맞겠지? 이백 개면 이만 사천 매수. 아 그래, 마법의 씨앗 저 가격 내려봤자 뭐 얼마나 쓰겠냐? 아니 그게 아니라 그 촌장이 저거 기부하면 싸게 주, 싸게 해주잖아. 저기 그 마법의 씨앗을 굉장히 싸게 판단 말이에요. 아니 가, 아니 <laughs> 싸게 해준다는 게 아니 이 새끼들 뭔 소리라는 거야. 그 저기 아, 저 할인해준다고. 저렴하게 할인을 해준다. 그 마법의 씨앗을. 이제 이해됐죠? 처음부터 그렇게 말하지. 아니 보통 싸게 준다고 하면은 가격을 깎아준다는 생각을 하지 너들같이 생각 안 하잖아. <laughs> 아 진짜. 아 이게 진짜 좀 이상한 드립도 그만 쳐야지. 이상한 애들만 와 자꾸. 아.
어, 오, 야, 뭐야? 아, 딸기 귀걸이 말고 일비로 주시면 안 될까요? 아니, 그냥 이렇게 몇 마리도 채 안 잡았는데 템 뿌려주실 거면 일비로 줘요. 나 저거, 어? 그 묵직한 저 스미스 해머 사오게. 어? 일비로 줘, 그냥. 딸기 귀걸이 말고. 어, 야, 마침 내가 낄 수 있는 템이네. 그리고 레벨도 딱 맞아. 마방 올랐어. 좋은데? 야, 아니 템이 계속 나와. 뭐 한 다섯 마리 잡을 때마다 나오는데 템이?
레고야 하이랜더처럼 공격력 낮아도 속도 빨라서 이득인 밤에 레이븐즈윙 공 낮은 거 쓰는 게 낫지 않아?
아, 이게 레이, 아, 김땡땡씨가 자꾸 레이븐즈윙 영상에 view 막 이십만씩 꽂아놔가지고 이게 사람들이 다 레이븐즈 윙 얘기만 하네? 그게 레이븐즈 윙이 부스탯이 높아요. 그 요구 부스탯이. 그래가지고 무자본으로 끼기 개빡이에요. 그게 이제 서브템이 알목은 있어야 되고요. 무조건. 그 효율을 제대로 뽑으려면. 알목도 필요하지. 그 덱스 서브 스탯 낮추려면은 뭐 전신도 좀 투자해줘야 되지. 돈이 훨씬 많이 들어요. 기본적으로 레이븐즈 윙이 비싸기도 비싼데. 김땡땡씨가 지금 레고 조립 방송 중이라고? 뭔 소리야? 나? 아니 장난감 레고 말하는 거야? 장난감 레고겠지? 뭐야 이건?
내면에 나를 자꾸 누가 부르네?
지바겐 레고 조립?
자, 콩순이들 미안해요 욕해서.
이 생퀴 뭐지?
자, 여기서 이제 흰색으로. <laughs> 아이씨, 왜 부끄러워라. 아니, 형 왜 왔어요? 아니, 왜 왔어요 갑자기? <laughs>
아니 누가 레고 조립한다길래.
어, 얼굴이 화끈해지네. 자, 그 다음에 아니, 콩순이들 여기 집중하세요.
아, 레고 어 재밌게 해.
여기 집중하세요.
아 예, 레고 조립 좋아하시는 분들은 저거 보셔요. <laughs> 어이가 없삼이구만. 저 레고가 유명하지 않음? 당연하지. 백만 배 유명, 유명하지 얘들아. 저 레고 보고 내 닉네임 지은 건데. 이백은 찍어야 된다고? 와. 어, 야, 배틀로드! 설마 쌍상호? 아, 또 마침 돈 필요하다니까 또 돈을 주시네. 트리플 상호 이천이네. 아, 육이일이잖아. 육이일! 저, 이건 얼마야? 존나 안 팔리게 생겼네. 물방 하옵이면 사주지도 않을 거라고요? <laughs> 씨발. 자, 데몬입니다. 반갑습니다. 이번에는 오늘 목표. 아, 그리고 오늘 목표 말씀드리기 전에 앞서 먼저 템창이 이상한 게 있죠. 아니 조꼬야, 돈이 어디서 이건 돈이 나, 어디서 나서 이런 템을 사왔냐? 당연히 못 씁니다. 사용 불가능하고 약간 이제 자린고비의 그 굴비처럼 달아놓고 그냥 보기만 할 수 있는 아이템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.
매물 뜬 거를 사 왔습니다. 골든 스미스 해머고요. 요거는 이제 서버 랭킹 일 위 두손둔기입니다. 지금 시점 기준으로 백만 분의 삼이나 백만 분의 사 확률로 그 잡몹에서 떠요. 거그, 그거를 사상을 먹어가지고 거기다 십 퍼센트 삼 연작 때리고 육십 퍼센트 사 연작 때리면 나오는 템입니다. 그러니까 기대값으로 치면 대략 백오십억 정도 조금 넘을 겁니다 아마. 근데 요거를 <laughs> 이제 아무도 둔기 안 사더라고요. 제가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둔기 보여드리면은 여기 보시면 삽니다가 빵명이에요. <laughs> 아무도 안, 그래서 저렴한 겁니다. 예, 둔기 일 등템을 미리 설거지를 좀 해놨고요. 그래서 이제 요거는 지금 못 써요. 백이십 레벨에 해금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, 아니면 진짜 운이 존나 좋아서 불캔을 잡다가 오상업 니스록을 궁수들한테 설거지를 한 다음에 뭐 구매를 한다던가 그러면 사용 가능하겠죠. 오, 사상 블러드 대거 먹었으니까 육성 과정에서 백 렙까지 오상 니스록 한 번만 먹으면 돼요. 인정. 자, 그리고 레드 아이젠, 요거는 이제 그 소울 마스터 <laughs> 백이십 렙부터 낄 수 있는 템입니다. 지금 너무 이제 장착하고 뛰어다니고 싶지만 아쉽게도 쓸 수는 없는 템이라는 거. 자, 그리고 이제 소마, 뭐 아란 이런 거 준비한다고 안 팔고 그냥 기다리고 있고, 웃돈 주신다 해도 뭐 방송용이라 못 팝니다 얘기했는데 요건 백이십 레벨에 어, 가능할 것 같고요. 외상이냐고요? 외상 아니고 그냥 제 돈 주고 사온 거예요. 따로 사온 거예요. 그냥 가지고만 있는 겁니다. 요것도 마찬가지. 다 못 써요. 그냥 다 못 써. 그래서 오늘 현실적인 목표는 뭐냐? 지금 팔십팔 렙에 오십 퍼센트쯤 되잖아요. 그니까 오늘 구십 렙을 찍는 게 목표예요. 오늘 방송에서 구십 레벨을 찍고 라투엔더를 좀 구매를 하려고 하거든요. 근데 두손검 오늘 설계를 좀 해왔어요. 두손검이 구십 렙째 새로 공속 빠른 거 나왔거든요. 김땡땡 씨가 바이럴 영상 이십만 찍은 그 흉악한 시세 오름의 그 주범, 그 어떻게 해버려야 돼요. 말도 안 돼요. 아니 그 어떻게 그렇게 그런 영상을 올리다니. 헐 진짜. 뭐 아무튼 보여드릴게요. 뭐, 어, 뭐 때문에 시세가 바뀌었냐면 레이븐즈 윙이라는 게 있어요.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, 어, 시세가 너무 비싸고요. 기본적으로 부스택 제한이 붙어 있죠. 그래서 요거를 왜 안 가냐 하시는데 안 가는 게 아니고 못 가는 거예요. 돈 없고 부스택 제한을 충족하려면 개쩌는 지작 부캐템을 사오거나 끼거나 플러스로 알목을 끼거나 이런 식으로 가야 되는데 이거는 구십 렙에 지금 무과금 육성에서는 사실상 못 거쳐가는 템이라고 보시면 돼요. 이제 구매가 실제로 가능한 거를 제가 좀 확인을 해봤는데 청운검. 청운검이 이제 오천오백 삽니다랑 육천이백 팔렸습니다가 있거든요. 요 라인에서 잘 판매를 처분을 할 예정이고, 요거를 팔면 제가 지금 가진 돈이 대략 육천이백 되나요? 육천이백, 육천이백 언저리 될 것 같은데, 요걸로 이제 라투엔더 넘어가는 게 오늘의 목표입니다. 라투엔더를 이제 보면은 요 라인이 공격력이 백십오까지 가면 어그로 가버리고요. 그 밑에를 사야 돼요. 육천오백, 육천 요 라인을 사야 되고요. 팝니다에는 낮게 나온 게 칠천오백이네요. 그럼 대략 뭐 싸게 사면 육천육백, 뭐 육천칠백 될 것 같고, 비싸게 사면 뭐 칠천오백, 칠천삼백 이렇게 될 것 같은데, 돈을 좀 모아서 좀 구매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술 먹고 피씨방 가서 서든 한번 하고 뭐 크아 한번 하고. 어! 레업했다. 이제 힘 찍고 썬더차지 마스터 백이십오 퍼 이백 초 지속. 버프는 잘 들어갔고. 이제는 뭐 찍어? 이제 파이어 찍어야겠죠 님들? Flame Charge? Flame 찍어야겠죠 님들? 이번 하, 타임 끝나면 무기 바꿀 생각 할게요. 구매하시는 분이 오천팔백 삿포로 라멘? 라투 낄 때 아 산다고? 잠깐만, 얼마에 팔아야 되냐? 님들 이거 청운검 얼마에 팔아? 오천팔백 올라오고 육천이백은 팔렸는데 육천이백은 안, 안 되겠지? 육천 찔러볼까? 얼마에 찌르냐 얘들아 이거? 육천이백 팔렸고 오천팔백 삽니다야 지금. 얼마에 찔러볼까? 육천 찔러봐? 혹시 혹시 육천이백 하나 팔렸던데 육천 괜찮, 육천백 괜찮으심? 그러니까 물어보고 안 된다 그러면 깎아주자. 영악하다고? 아니 근데 높게 부른 다음에 깎아준 가격으로, 그러니까 약간 핸드폰 같은 거 살 때도 아 고객님 진짜 아니 아니 월 삼만 칠천 원은 내셔야 돼요 진짜. 아 알겠습니다. 그러면은 삼만 오천 원까지 제가 어떻게든 해볼게요. 탁탁탁탁 하면서 막 핸드폰 전화하는 척하고. 아 알겠습니다. 삼만 오천 원까지는 제가 받아냈어요 진짜. 이제 진짜 어디서 소문내시면 안 돼요. 저희 지점 이름 적자예요. 이지라라는 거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. 어떤데? 너구나 할머니 아이폰 맞춰준 십 세가. <laughs> 저 아니에요. 할머니한테 아이폰 판 새끼 저 아니에요. <laughs> 아니 존나 웃기네. 라투엔더요? 라투엔더는 그냥 그 파신다고 하셨던 시청자분들 많아서 택배 온 것 중에 그냥 가격 맞는 거 사겠습니다. 그 메렌지 확인해서 가격 맞으면 살게요. 그냥 공 높은 거 욕심 안 내고 배지로 가야 될 것 같아요. 배지도 그냥 사겠습니다. 보내주세요. 즐매요. 수수료작이요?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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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요 님들. 제가 또 방송 저 방송 중인데 수작 될까요 해가지고 받으면 또 댓글에다가 이 씨발 방용인 새끼 우리들은 거래할 때 그냥 거래하는데 이 개새끼가 또 수수료작 쳐받고 있네 씨발. 안 달리는 것 같아? 진짜 달려 얘들아. 계속 달려갖고 내가 씨발 너무 심한 것만 지우는 거야.
어, 아, 잠깐만. 가격 맞나? 십덕님? 십덕님 가격 맞나 좀 볼게요. 라투엔더 백십삼이 삽니다 사천오백, 팝니다 사천팔백. 좀, 아, 싸게 주신 것 같은데 조금 더 내야 될 것 같은데? 좀 더 내죠 이거. 예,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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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격 싸네. 이거 다시, 다시 보내주세요. 이거 이거 가격 얼마냐면요. 아, 아 내가 오백 추가로 보내면 되는데 그냥 그냥 최저가로 보내주신 것 같은데? 은배지는 천육백이고 라투엔더는 사천오백. 매수할게요 그냥. 하... 님들, 제가 근데 생각이 짧았어요. 생각이 짧았던 게 부보왕관 은배지는 구조적으로 내릴 수가 없는 아이템이에요. 은배지는 왜 내릴 수가 없는지 알아? 명중컷이 답이 없잖아. 와이번을 잡든 바이킹을 잡든 뭐를 해도 이게 내릴 수가 없다니까? 부보왕관 은배지는 오르는 게 맞아요. 이거는 이건 이건 오르는 게 맞아. 이거는 적정가 사천이야. 지금 거의 헐값에 공짜에 산 거야. 그 여기 삽니다가 잠깐만, 혹시 힘 팔이에요? 아, 그럼 사천이 맞네. 어? 힘이 일 낮은 거예요? 아, 그러면 조금 빼는 게 맞... 삼천팔백? 나는 좀 더 드릴게 그러면. 사천백에 갑시다 형님. 아, 힘 빠져가지고 이거 가격 칠백 떨어졌네. 아이, 요거 조금 갑시다 이거. 어? 힘 팔이었어? 아, 나 몰랐잖아 힘 팔인 거. 사천에 갑시다 형님. 사천에. 가격대로 삼천팔백이 맞다고요? 아이, 또 그건 또 너무 정 없으니까. 에? 힘 중요하죠. 전사가 힘이 빠지면은 에이쿠! 어? 힘 빠지는 소리. 아! 아, 예. 알겠습니다. 구매 완료. 아, 또. 오케이. 이게 맞아. 힘 빠지면 힘, 힘 약해지면 섭섭해. 이게 맞아. 자, 돼버립니다. 이번에 어, 돈 되는 퀘스트 남아있어가지고 요거 마무리 해보겠습니다. 요거 오만이랑 십오만에 어, 이십만에 구매를 했고요. 돈 되는 주문서는 투구, 어, 상의 하의, 망토, 방패. 제가 봤을 때 돈 되는 건 망토의 스탯 주문서랑 투구의 스탯 주문서 이렇게밖에 없는 것 같은데? 모험가님 돌아오셨네요. 제이님 가져왔어요. 제가 감사의 표시 한번 해주세요.
슛! 존나 깔끔하게 오백만 메소 깔끔하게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. 소비 아이템을 얻었습니다. 어! 야! 된 거 같은데? 망토? 민첩? 어, 어, 야, 망지, 아, 망, 아, 어? 망지? 아, 육십만? 그래도 당첨이라고 봐야 되나? 꽝은 아니긴 한데, 아니, 나는 내가 기대한 건 망민인데? 나 이거 기대했는데. 이 새끼 기, 배가 개처불렀네? 네? 아니, 아니, 오백만 기대했는데 육십만 나오면 좀 아쉬울 순 있잖아.
노동주님.
당첨이에요? 저, 어둠에 빼앗긴 영혼. 요거부터. 다른 것을 모아와 주세요. 자유로운 영혼 백 개. 요거도 똑같은 거네요. 눌러보고. 요건 십오만 주고 샀거든요. 십오만보단 좋아야 돼요. 나올 수 있는 거 랜덤은 전신, 장갑, 하의, 신발, 망토. 전신, 그렇지! 전신, 민첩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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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이렇게 지력만 나와? 전지는 얼마야, 얘들아? 전지 괜찮아? 전지? 전지 얼마야? 아, 야, 그래도 삼백구십이면은, 야, 그래도 괜찮네. 야, 전지 비싼데? 야, 전민보다 비싼 거 아니야? 야, 전지가 더 비싸. 좋아, 좋아. 지력, 지력 잘 떴네. 야, 일 등이 장공 십이고, 장공 십이 일 등상이고, 전행이 이 등인가? 장공 전행 다음이네. 야, 잘 떴네, 이 정도면. 잘 떴어, 잘 떴어. 바로 팔자. 바로 팔자, 얘들아. 마침 큰일 났어요. 자유로운 영혼이 날아가 버렸어요. 쇼아마을로. 그럼 쇼아마을로 가야 되네? 영혼의 해방. 아니, 얘가 어떻게 알아? 내 인형이 엘릭서 한 개? 아니, 이걸 누구 코에 붙이라고 한 개를 주고 있냐, 얘는? 백 개도 아니고. 아빠한테 받은 소중한 봉제 인형 어떡하지? 이러고 다시 제이한테 가면 되는 건가? 꼭두각시. 아, 얘도 한 개 주네. 자유로운 영혼이 옮겨가서 시계탑으로 돌아갔을 거예요. 다 모으면 사쿠라씨에게 가세요. 속박의 굴레 삭고. 사쿠라? 건드려버린 마음. 어? 사쿠라의 인형을 찾은 거요? 백 개나 줬어. 봉인된 테니 인형이 평범한 인형으로 되돌아갔다. 아하, 이것도 한번 또 공짜 주문서 주는 건가 보구만 이거. 일단 나머지 쾌재료는 좀 샀고, 십 퍼 주문서 전체 랜덤입니다. 장공 십 퍼가 일 등인가? 장공 십 퍼, 망민 십 퍼, 전행 십 퍼 이런 걸로 가야겠네. 가자! 가자! 속박의 굴레도 사라졌어. 답례로 이걸 줄게. 필요 없을지도 모르지만 이걸 줄게.
필요하지. 어? 오빠가 다 어, 필요해. 다 팔아야 돼 이거. 방패 아 아이씨. 쿠라야. 쿠라야? 너 이리 와서 앉아봐. 쿠라야. 와서 씨 앉아보라. 앉아보라고. 어떻게 된 거야 이거? 하, 재물주문 재물 재물주문서 행인데 이거? 재물주문서잖아. 팔라딘 지망생인 거 알고 주셨네요. 오케이. 다음 건 제대로 줘, 쿠라야. 알지? 좋은 거 주려고. 해방의 빛. 봉제 인형 찾았는데 뭐 있다고? 제이씨의 부탁으로 모은 거였어? 제이씨를 만나서 고맙다고 전해줘. 그렇군요. 사쿠라씨의 따뜻한 마음이 해, 자유롭게 해방시킨 겁니다. 네네. 네네. 맘매소와 주문서 한 장 깔끔하게 비싼 걸로 한 손. 아, 막 이 개새끼들이 하나같이 손잡고 이게 짝짝꿍 뭐 하는 거예요 이게. 페이지인 거 어떻게 알고 세트로 준 거냐 이거? 팔라딘이라고 한손검이랑 방패 세트로 준 거냐 이거? 한손검공 십 퍼 페이지 세트 <laughs> 삼십만 메소. 아니 재물주문서 수준인데 이거? 취급이? 취급이 이거 완전 재물주문서입니다. <laughs> 개 골 때리네. 이거 다 팔게요. 다 팔면은 대략 천백, 한 천이백 언저리 되겠습니다. 그죠? 나머지 잡장비도 좀 있으니까.